MH Auto Pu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혁신과 미래를 함께 살펴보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전기 픽업트럭 시장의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이천이십육 GMC 허머 EV 픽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허머는 오랫동안 파워와 오프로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지만 이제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시대에 맞춰 혁신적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강력한 전동 powertrain, 첨단 기술, 그리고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미국의 전통적인 픽업 감성을 전기화한 완벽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MC 허머 EV 픽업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세련된 외관을 갖추고 있으며 미래지향적인 라이트 시그니처와 강렬한 전면 그릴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허머만의 고유한 존재감이 살아있고 전동화된 플랫폼 덕분에 차체의 균형감과 공기역학적인 라인이 돋보입니다. 특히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럭셔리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정제된 실내 품질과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공하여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줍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퍼포먼스입니다. 세 개의 전기 모터로 구성된 이사더블유디 시스템은 놀라운 출력과 즉각적인 토크 반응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천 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초대에 도달할 정도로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UltraVision 서라운드 카메라 시스템과 크랩워크 기능을 통해 험로 주행에서도 탁월한 제어력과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단순히 전기 픽업을 넘어 진정한 오프로더로서의 본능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 분 충전으로도 약 백육십 킬로미터를 추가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주행 모두에 충분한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혹한이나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운 소재와 직관적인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인상적입니다. 십삼, 사 인치 중앙 터치스크린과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GMC 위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기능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또한 보스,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콘서트홀 같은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EV 픽업은 단순히 전기차가 아닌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한 GMC 위 비전이 담긴 모델입니다. 강력함과 효율성, 그리고 럭셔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차량은 전통적인 픽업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프로더로서의 성능과 도심형 전기차로서의 편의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프리미엄 전기 픽업으로서 차별화된 가치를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GMC 허머 EV 픽업의 소개를 마칩니다. 앞으로도 MH Auto Pulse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신차 리뷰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